오늘 우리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을 가지고 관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 계속해서 지금 오후 예배 때 살피고 있는 대로 어, 마가복음은 어, 특별히 예수님께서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십자가 지시고 돌아가시기 전 일주일 이 상황을 매우 면밀하게 그리고 매우 자세하게 그리고 많은 분량에 걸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지금 오늘 우리가 살피는 이 본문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뭐 금요일 날 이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오 일 동안의 일들을 매우 자세하게 풀고 있는 가운데 한 구절이고, 예수님께서 특별히 우리가 아시는, 아시, 아는 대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오셔서 성전을 정화하시고 이제 그때부터 논쟁이 붙습니다. 누가 그 권위를 너한테 줬느냐를 묻기 시작하면서부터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예수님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여겼던 그 많은 자들이 어떻게든 예수님을 골탕 먹이려고 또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좀 어려움을 겪게 만들려고, 그리고 결국에는 예수를 죽이려고 꼬투리 잡는 수많은 질문들을 해대는데, 그 중에 우리가 지난번까지 살폈던 게 뭐였습니까? 부활은 없다라고 얘기하던 사두개인들이 또 이상한 질문을 해서 예수님을 어렵게 만들려고 그랬죠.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지혜로운, 또 생각하지 못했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누가 들어도 아, 이렇게 대답하면 왜 저건 안 되냐, 저렇게 대답하면 왜 저건 되고 요건 안 되냐, 꼬투리 잡는 그 질문에 대해서 곤경에 빠뜨리려는 그 질문을 잘 피해갈 뿐만 아니라 그 질문했던 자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놀라운 이야기들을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동일하게 질문이 나오는데 사실 오늘 저는 이 질문은 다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앞에 있던 질문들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한 질문들이었습니다. 의도된 질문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대답하든지 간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양자택일하면 어느 한 개의 택이라면 왜 저건 안 되냐, 왜 요건 안 되냐, 계속 꼬투리 잡는 질문이었다면 오늘은 그것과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오늘 이 서기관은요, 아마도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서 온 사람들과 같은 무리였던 것 같습니다. 예수가 어떻게 당하나 구경하러 온 사람이었어요. 바리새인과 함께 왔던지 아니면 헤롯 당원과 함께 왔던지 혹은 사두개인들과 함께 왔던지 어쨌든 간에 이 서기관은 예수님이 실패하는 모습, 예수님이 곤경에 빠지는 모습 보려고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가 지켜본 예수님은 다르다라는 거죠. 곤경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망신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고 누가 들어도 지혜로운 말, 누가 들어도 이거는 사람의 지혜가 아닌 대답들을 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마음속으로 아, 도대체 저분이 도대체 누구신가? 저 예수는 도대체 누구신가? 아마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정말 저는 참 대단하신 분이 아니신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팔 절에 보면 서기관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라고 해요. 마음에 뭔가 변화가 왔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정말 그가 궁금했던, 예수님을 어떻게 곤경에 빠뜨리려는 질문이 아니라 정말 궁금했던 질문을 했습니다. 그게 오늘 나오는 이십팔 절의 질문이에요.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왜 제, 저는 이게 곤경에 빠뜨리려는 질문이 아니라고 생각하느냐 하면, 그때 당시 서기관들, 서기관들은 지금으로 신학, 이야기하면 신학 박사들 뭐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서기관들이 토론했던 많은 토론의 주제 중에 이런 토론의 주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모든, 그러니까 그때는 자기는 구약밖에 없으니까요. 모든 율법 중에 최고의 율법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가장 무거운 율법이 무엇인가? 가장 무겁게 우리가 붙들어야 할 율법이 무엇일까? 그걸 서기관들이 많이 토론하고 서로 이야기했던 걸 자료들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서기관은요, 예수님의 그 지혜로우심을 보면서 자기들이 늘 고민하고 늘 생각했던 질문을 한 것 같아요. 첫째 되는 율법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율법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핵심이 무엇이겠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묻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요약해서 집약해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율법을 집약하면 이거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무엇입니까? 오늘 제목처럼 관계입니다. 관계. 사랑의 관계. 그리고 그 사랑의 대상이 누구냐? 하나님. 그리고 이웃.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로 잘 형성되고 우리 이웃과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로 잘 형성되는 것, 그게 율법이 이야기하는, 그게 율법이 이야기하고 율법이 지키라고 하는 모든 것이고, 율법의 핵심이 바로 이것이다. 율법의 핵심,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시내산에서 준 십 계명, 그게 율법의 핵심이잖아요. 그 십 계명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일에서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오에서부터 십 계명은 사람 사이 이웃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말씀을 붙드는 자, 하나님을 따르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 자칭하는 자가 가장 중요하게 붙들어야 할 것은 바로 이 관계다. 즉 사랑의 관계, 하나님과 사랑하는 관계, 이웃과 사랑하는 관계, 가장 중요하다. 우리가 건강한 신앙인으로, 우리가 건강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건 무엇으로 증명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증명되잖아요. 신앙의 연륜이 늘어나고 믿음 생활을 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받을수록 관계가 좋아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지고, 예배를 드릴 때마다, 드리고 나서마다, 성경 공부를 하면 하면 할수록, 기도를 하고 나면 할수록, 찬양을 하면 할수록 관계가 좋아져야지. 오히려 신앙생활이 오래되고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교만하고 오히려 관계가 나빠지고 불편해지고 미워하고, 그렇다면 그것은 올바른 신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율법의 핵심이에요. 이 핵심에 대해서 우리 조금 살펴보고자 합니다. 무슨 계명이 가장 크냐라는 질문에 예수님이 두 가지로 질문하셨어요. 첫째는, 아, 대답하셨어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건 신명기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는 별 감흥이 없지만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지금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이걸 쉐마라고 하거든요. 이게 쉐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게 쉐마예요. 이게 쉐마라는 게 어떤 거냐면 걔들은 미간에 써서 붙이고 여기 여기도 하고 뭐 옷, 옷에도 하고 뭐 여기 차, 그게 쉐마예요. 그게 쉐마입니다. 예수님이 그 쉐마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쉐마 하면서 이야기하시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첫째 계명이 뭐냐? 너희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근데 그냥 하나님 말고 어떤 하나님? 주 너의 하나님. 네 남편 하나님 말고, 네 부인 하나님 말고, 네 부모님 하나님 말고, 네 자녀가 믿는 하나님 말고, 네가 믿는 하나님, 너와 관계한 하나님, 너와 관계되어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하나님이 아니고 내 부모, 내 자녀, 내 아내, 내 남편의 하나님, 나와 관계없는 삼자의 하나님이 아닌 나와 관계된 하나님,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 말씀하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성경을 보시면 마음, 목숨, 뜻, 힘 다해서 사랑해라. 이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이 사랑은요, 내가 못하는 사랑이에요. 내가 할 수 없는 사랑이에요. 사람으로 할 수 없는 사랑이에요. 인간이 이 사랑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나의 모든 마음과 나의 모든 목숨과 나의 모든 뜻과 나의 힘을 다 쏟아서 사랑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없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너무너무 좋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가 있어요? 실망이 있어요. 절망이 있어요. 좌절이 있어요. 분노가 있어요. 왜 하나님은 내가 못하는 것만 골라서 하라 하실까? 왜 하나님은 인간이 할 수 없는 걸 자꾸 요구하시는 걸까? 좌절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요, 성경에서 이런 장면은요, 너 이거 해라, 못하면 죽는다, 이게 아니에요. 이 뜻이 아니에요. 너 못하니까 좌절하고 실망하고 엎어지고 절망해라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걸 뒤집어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네 온 몸과 온 마음과 온 목숨과 온 뜻과 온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해라 라는 거는 너는 못해. 너는 못해. 근데 누가 해요? 내가 해. 내가. 내가 너를 그렇게 했어. 내가 하나님이 나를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그 고백이에요. 이 불가능한 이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먼저 그렇게 지금 사랑하고 계시고 사랑해 주시고 있다는 것을 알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을 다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목숨을 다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다했습니다. 하나님의 힘을 다해서 지금 사랑해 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대충 사랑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있으니까 대충 대강 해주시는 게 아니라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하니 너도 이렇게 한번 나를 사랑해봐라. 그 하나님의 이 마음을 좀 알아달라는 얘기죠. 하나님은 안 하시고 우리 보고 하나하나 두고 보자, 하나하나 두고 보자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셨어요. 지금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렇게 할 때 참 기쁨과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으로 자라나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 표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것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 그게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표현하는 것이 예배예요. 예배라는 건 그냥 이렇게 일정한 시간 와가지고 어, 앉았다 일어났다 몇 번 하고 찬송가 몇 번 부르고 찬, 좀 찾고 좀 앉아서 앉아있다 듣고 가는 게 예배가 아닙니다. 그건 예배의 순서예요. 예배는요, 우리의 온 마음과 온 뜻과 온 힘과 모든 것을 쏟아내는 게 예배입니다. 예배는 특별한 어떤 장소에 모여야 드려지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 예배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삶 전체로 드려질 수 있는 것이 예배입니다. 어디서든 어떤 모양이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예배예요. 이 시간에 왜 오셨습니까? 당연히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예배 드리는 것과 예배 참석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참석은 했지만 예배 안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 예배 참석은 하는데 예배 안 드려요. 안 드릴 때 많아요. 그렇잖아요. 예배 안 드릴 때가 많죠. 참석은 하지만. 우리도 동일하잖아요. 예배 와서 앉아 있는데 앉아만 있죠. 정말 예배 드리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의 반대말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랑의 반대말, 미워하는 거, 미워하는 거, 미워하는 거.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무관심, 무관심. 사랑의 반대말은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그래서요, 성경은 얘기하잖아요. 사랑이 모든 두려움을 내쫓는다 라고 얘기해요. 사랑은 두려움의 반대말입니다. 두려우니까 사랑을 못해요. 두려우면 사랑 못하잖아요. 두려워. 두려우면 예배를 못 드립니다. 예배가 두려움 때문에 시작되면 그건 예배가 아닌 거예요. 예배는 사랑의 표현인데 두려움으로 예배를 한다. 벌 받을까 봐 두려워서, 하나님이 나 칠까 봐 두려워서, 예배 빠지면 하나님이 번개 때릴까 봐 두려워서. 어릴 때는 그런 거 많이 했죠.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아이가 아빠만 보면 막 무서워가지고 벌벌 떨고 눈도 못 마주치면 그 아이가 아빠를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 관계가 사랑의 관계일까요? 그건 제대로 된 관계도 아니고 사랑도 아닙니다. 두려워서 예배하는 것 예배 아닙니다. 사랑하니까 예배해야 합니다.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하고 왜 말씀을 읽어야 하고 왜 우리가 전도해야 하고 왜 선교해야 합니까? 의무감 때문에? 크리스찬이 됐으니까 해야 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 일들을 행해야 돼요. 왜 우리가 사람들과 대화하고 왜 관계하고 왜 교제합니까? 혹시 내가 교제 안 하면 내가 도태되고 그래서 내가 사회생활 못해 혹시 잘 못 살까 봐 두려워서? 그렇다면 그 관계는 관계가 아니잖아요. 왜 우리가 사람들과 관계하고 교제합니까? 더 사랑하고 더 친해지고 친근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왜 대화해야 합니까? 하나님 분명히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데 왜 굳이 기도해야 하고 왜 굳이 이 상황을 하나님 앞에 얘기해야 됩니까? 그냥 하나님 다 아시는데. 똑같아요. 기도는요, 하나님을 위해 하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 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 기도할 때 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 마음을 배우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고 그래서 기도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거짓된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험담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면 하나님이 날 때리니까, 벌 주니까 두려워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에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남을 속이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니까.
크리스천으로 이것을 해야 한다, 이것을 해, 하지 말아야 한다, 의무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걸 하면 기뻐하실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좋아하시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면 주님이 싫어하는 것 안 하는 게 자동적으로 안 하게 돼 있어요. 율법적으로, 이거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하면 안 되고 되고 그 문제가 아니라 사랑하면 자동적으로 하게 됩니다. 우리 한번 손을 얹고 생각해 보기를 소원합니다. 무엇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내가 정말 사랑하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해서 자동적으로 모든 것이 다 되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그 두려움, 두려움이 혹시 있으세요? 두려움 때문에 뭔가를 하고 계십니까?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걸 하면서 막 기대되고 흥분되고 설레이고, 내가 뭔가를 할 때 생각만 해도 막 기대되는 것, 설레이는 것, 흥분되는 것, 그게 내가 진짜 사랑하는 겁니다. 예배 드릴 생각만 하니까 막 마음이 흥분되고 설레고 기쁘고, 성경 막 성경책만 막 보면 이거 막 펴가지고 빨리 읽고 싶고 빨리 쓰고 싶고, 안 그러시죠? 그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사랑인 거예요. 두 번째요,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자꾸 이걸 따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문제가 있어요. 우리 아이들도 그런데 우리 아이들은 이게 두 개 이중적이다 생각해요. 다르다 생각해요. 일. 하나님 사랑, 이. 이웃 사랑, 따로 완전 다른 것 아닙니다. 오늘 성경을 보시면 알겠지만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것이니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첫째가 돼야 둘째가 되는 거라는 거예요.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같이 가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따로, 이웃 사랑 따로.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사람 절대 그렇게 안 되는 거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할 때 이웃의 사랑이 함께 흘러가는 거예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엄청난 말씀입니다. 왜요? 사람은요, 자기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을 수가 없거든요. 우리는 그래요. 우리보다 더 사랑하는 게 어디 있어요? 내가 최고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세요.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라 하고 했는데 이웃을 너보다 더 사랑해라, 절대 그렇게 얘기 안 하세요. 왜? 내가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을 수 없으니까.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해.
네 사랑하는 것만큼, 네가 네 자신 사랑하는 것만큼 네 이웃을 사랑해라. 그게 최고의 사랑이다. 그 사랑할 수 있으면 최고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시잖아요. 내가 내 자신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을 수 없다는 걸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만큼 내 이웃을 사랑해라. 내 이웃을 사랑해라. 하나님께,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연결되어야 가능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사랑 절대 못합니다. 그건 절대로 가능하지 않아요. 그리고요, 이게 연결된 걸 잘 볼 수 있어요. 아무리 눈물 흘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 때 은혜 엄청 많이 받는 것 같이 보여도 이웃하고 매일 들고 싸우는 사람, 매일 욕하고 매일 그 이웃하고 뭐 문제 있는 사람 절대로 하나님 사랑하지 못해요. 눈에 보이는 건, 겉에 보이는 건 하나님 사랑하는 것 같지만 이웃과 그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 사랑한다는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서기관이 엄청난 이야기를 해요. 서기관 이야기를 조금 볼게요. 서기관이요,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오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 참이니이다. 삼십삼 절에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제, 전체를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서기관은요, 정말 똑똑한 사람. 예수님이 딱 두 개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것만 얘기했어요. 근데 서기관이 딱 깨달았어요. 하나님 사랑이 이웃 사랑하고 같이 간다. 하나님 사랑이 이웃 사랑과 같은 거다. 깨달았어요. 그래서 삼십삼 절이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모든 번제보다 무엇이 가장 낫다고요? 이웃 사랑하는 게. 그는 깨달았어요. 예수님이요, 뭐 제사 얘기 하나도 안 했어요. 지금 제사 얘기 하나 한 거 없어요. 근데 그는 정확하게 깨달았어요. 제사 얘기 하지 않았는데 예수님의 말, 이 말씀을 듣고 그가 정확하게 깨달았어요. 제사 드리는 것, 제물 드리는 것, 그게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웃과의 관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대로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늘 이웃과의 관계가 안 돼 있는데 구약에서 이사야, 하박국, 아모스 이런 데 보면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뭐예요? 나 너희가 드리는 제물 못 받겠다. 나 너희가 드리는 번제물 못 받겠다. 나 너희가 드리는 이 제사 못 드리, 못 받아주겠다. 이렇게 역겨운 거 내가 못 받겠다. 도저히 못 받겠다. 왜요? 하나님한테 제사 드리러 오면서 이웃의 거 다 뺏어가지고 이웃 두드려 패고 오고, 그러면서 제사는 드린다고 제물 가지고 와서 제사 드리니 도저히 받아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온갖 악을 행하고 이웃을 해치고 자기 배만 불리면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예배는 드린다고, 제사는 드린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그거 못 받겠다. 역겨워서 못 받겠다. 하나님 사랑이 이웃 사랑으로 완결돼요. 이웃 사랑해야 하나님 사랑으로 완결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말씀 하나도 안 했는데 서기관은 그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아, 우리의 모든 번제물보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게 먼저 돼야 되는구나. 서기관이 깨달아요. 하나님이요, 예수님이 그래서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다. 벌써 거기까지 깨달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우리가 그렇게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다른 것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그 예배가 두려움이 아니라 정말 사랑으로 우리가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온 삶을 통해서 드러나면서 우리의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이웃들과 나누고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는, 그 관계 안에서 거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지고 확장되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이야기하신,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 하나님의 사랑, 이 이웃 사랑으로 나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삶이 되고 또 우리의 교회가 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